기다려. 기다려. 하나, 둘, 자, 하나, 다시.
네.
다시 자, 준비. 다시.
나.
자, 하나, 둘, 자, 둘, 자, 쭉, 자, 쭉, 그렇지, 쭉, 쭉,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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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둘, 자, 쭉, 자, 쭉, 그렇지.
아니, 아니, 아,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자, 달리고.
아, 너무 커.
나이스. 하나, 둘, 쭉, 자, 나이스.
아, 그래서 하는데 보면 막 엄청 커요.
다시.
그러니까 줄여야 돼.
주세요. 하나, 둘, 자, 둘, 자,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쭉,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쭉, 쭉, 그렇지.
그런 것도 있고 회원님이 몸의 회전이 너무 크게 돌아가요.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몸의 회전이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동작이 좀 커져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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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래서 좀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쳐도 돼요. 다리를 좀 잡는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지금도 깔끔했어요.
아,
갑자기 장기 그만 게 생각이 나서 끝내주는 느낌.
멈춘다는 느낌으로.
지금 깔끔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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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둘, 따, 하나, 둘, 따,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아, 하나, 둘, 아, 하나, 둘, 아, 하나, 둘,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 정도로요?
어, 어.
하나, 둘, 하나, 둘.
나, 네. 아, 하나, 둘, 아, 아. 기다리고.
그렇지, 쭉, 그렇지, 쭉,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쭉, 그렇지, 나이스.
아, 어. 어. 오, 따, 어. 따, 안 돼, 따, 오, 아, 오, 아.
자, 이렇게 해볼게요. 커트하고 드라이브를 계속 연결해 볼게요.
다시.
커트 이쪽으로, 커트 이쪽, 여기서 드라이브 걸고 계속, 계속, 그리고 포인트 있게.
따, 오, 따, 오, 따, 오, 아. 따, 어, 다시. 오, 아, 오, 아, 오, 아, 오, 아, 오, 아. 근데 엄청 크게 가는 거예요.
그러게요.
그래서 공이 지금 뭔가 나가는 느낌은 없고 감기는 느낌만 있잖아요.
가볍게 줄 준비. 하나, 둘, 그렇지.
근데 이런 느낌으로 만드는 건 좋지 않아. 더 나오는 느낌이 있어야 돼.
자, 쭉, 하나, 둘, 쭉, 그렇지, 쭉,
제가 지금 원을 너무 크게 그리죠?
맞아요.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쭉.
그게 몸의 동작이 커서 그래.
다리, 자, 쭉.
이게 그냥 앞으로 민다는 생각하세요?
좀 더 앞으로 민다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직선으로 할까요?
그렇지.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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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식으로.
자, 나이스.
네, 좀 더, 아, 좀 더 가깝게 맞아야 돼.
조금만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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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나요. 그리고 아직도 보면 이
다시.
다리 동작이 너무 커요. 더 줄여도 돼. 거의 잡아놓고 친다는 느낌으로 하세요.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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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해서, 아, 해서, 해서, 아, 해서, 아, 해서, 아, 아, 아.
하나, 다시. 잘해봐요. 빨리 하나도 안 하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일단 내가 임팩트 칠 수 있는 공간을 무조건 만들어줘야 돼, 백스윙에서.
공 이렇게 맞아. 이게 크니까 공이 비껴 맞는 거예요, 지금.
무섭게 안 맞고.
백스윙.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그렇지.
돌리지 않고 이거 의도적으로 어서 했는데도 그래요? 안 맞아요. 더 치고 나오는 느낌이 있어야 돼.
아, 빗 맞는다고요? 아, 좀 두껍게.
백스윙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한 발, 한 발, 뒤로 가지 말고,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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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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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처럼.
어. 자, 백스윙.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다시. 좋아, 좋아. 백스윙, 어.
둘, 아, 다시. 아, 둘, 까, 아, 둘, 까, 아, 둘, 까, 아, 둘.
하나, 쭉.
알, 까, 알, 까, 알, 까, 알, 까, 알, 까, 알, 까, 알.
어, 다시. 하나, 다시.
그렇지.
이렇게 낮추는 거죠?
그냥 보통 느낌이 요 정도는 돼야 돼.
다리 하나, 쭉.
아까 거 느낌이 흐려져요.
그렇지.
아, 저게 거의 때리는 거 7, 거는 거 3 정도?
다리 스피드. 다리, 아이고, 잘했다.
근데 회원님 생각하는 거 반대야.
하나, 둘.
<laughs> 그래요? 아, 그래요?
하나, 둘.
때린 게 7이면 드라이브가 될 수가 없어.
아, 그래요?
아, 그럼요.
오, 저는 이 정도면 때리는 거 7 드라이브.
그러니까 회원님이 그 전에 드라이브를 치던 게 너무 감는 느낌이어서, 그러니까 때리는 느낌이 많아지니까 그냥 때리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그 반대예요.
예.
아, 그럼요.
그래요?
자, 으쌰.
아, 아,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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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아, 세, 아, 세, 아.
미리 백스윙 만들어줘야지. 왜 멈춰있다가 뜨니까 멈춰. 쭉 가야 돼, 쭉.
그렇지.
그렇지.
아,
자, 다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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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쭉 빠져서.
아, 요 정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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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쭉 빠져서. 다시.
지금처럼. 이 정도는 돼야 이제 상대방들이 겁내지.
쭉 빠져야 돼. 쭉. 자, 다시. 자,
예.
드라이브가 이 정도는 돼야 돼.
아, 저 이렇게 때리면 안 되는 줄 알았어요.
아니야, 아니야.
으쌰. 쭉 빠져서.
둘, 셋, 아, 둘, 셋, 아, 둘, 셋, 셋, 아, 셋, 아, 셋, 아, 셋.
다시. 세우고.
지금처럼.
쭉 빠지고.
그리고 여전히
하나, 둘,
하체가 커요.
다리 움직임이 동작이 커요. 조금 줄여야 되고. 그러니까 너무 떨어져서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여유가 있으면 더 빠지는 거예요. 여유가 있으면 더 빠지는 거야.
조금 줄이세요.
제가 이거를 하체로만 치면 되는데 한 번 치고 팔로만 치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진 않아. 그렇진 않은데 어쨌든 회원님이 다리 동작이 이게
그렇진 않아요? 더 늘려도 돼요, 팔을.
멈추지 말고.
돌아가는 이 동작이 너무 커요. 구간이 조금 줄여도 돼요.
그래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방법을 주는 거는 좋은 거거든요.
쭉. 그렇지.
근데 너무 과한 느낌이에요. 조금 줄여도 돼요.
달리고. 자, 하나, 둘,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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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둘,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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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만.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 아, 둘, 까, 아, 둘, 까, 아, 둘, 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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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살려. 하나, 그렇지. 아이.
지금처럼. 지금처럼.
발을 일부러 안 띄우고 눌렀거든요?
기본적으로 팔꿈치가 있는 위치는 앞뒤가
한번 봐주세요. 닿지 않은지.
지금 나쁘지 않아요.
앞뒤가 뒤쪽이어야 돼.
이 정도 느낌이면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네.
까, 아, 둘, 아, 아, 둘, 아, 어.
쭉. 하나, 둘, 다시.
힘 빼고, 까, 힘 빼고, 어.
쭉 느려.
어깨 빼고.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아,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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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쭉, 하나, 둘, 자, 살리고.
점점 떨어지죠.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다시.
한 저 정도 느낌에서 고정해서 계속 칠 수 있어요. 한 저 정도 거리에서 고정해서 계속 칠 수 있어야 돼요.
풀고, 자, 하나, 계속,
근데 회원님은 처음엔 저 정도였다가 결국엔 좀 뒤로 가 있어요.
점점 뒤로 가.
그러니까 동작이 커졌다는 거예요.
아.
그만큼 내가 시간을 벌기 위해서
내야 되고.
아.
거리를 벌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쵸, 백스윙 크니까.
그걸 조금 줄이셔야 돼요.
자, 하나, 자, 둘, 쭉, 쭉, 다시.
아, 둘, 따, 아, 둘, 따, 아, 둘, 따, 아, 둘, 어.
하나, 둘, 자, 살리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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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둘, 따, 아, 둘, 따, 아, 둘, 따, 어.
아, 안 맞아.
아, 둘, 따, 아, 둘, 따, 아, 둘, 따, 어.
자, 다시.
다시, 어. 아, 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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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아, 쭈, 아, 쭈, 어, 어.
자, 쭉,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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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써, 둘, 셋,
쭈, 아, 쭈, 아, 쭈, 아, 쭈, 아, 쭈, 쭈, 아, 나이스.
괜찮았나요, 여기?
쭉, 쭉,
나쁘지 않아요.
일부러 눌러고 있어요, 일부러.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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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한 요 정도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준비가 버티고, 버티고.
근데 너무 시끄러워요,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 픽픽거려가지고.
아, 너무 빨라잖아.
원래 근데 삑삑거리는 소리가 많이 나는 게
손이 안 내려가니까.
네.
탁구 칠 땐 움직임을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런가요?
다리 달려 있어요. 자, 다리
그래서 회원님이 선수들 시합장을 안 가봐서 모를 수 있는데
다리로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네.
선수들 시합하는데 딱 체육관으로 딱 들어서잖아?
네.
그러면은
아, 그래요?
이런 소리 엄청 나요.
자, 하나, 둘,
선수들은 다 그렇게 움직여요.
살리고 쭉, 하나, 둘, 다시.
꺼지 말고 가까이서 해보세요. 여기 아까 말했듯이 하지 말고 여기서 그냥 해볼 거예요.
나이스, 다시. 다시.
하나 잡고, 하나 잡고, 잡고.
아우.
하나, 둘, 다시.
멈춰야 돼. 아, 멈추고.
다시.
자꾸 지금도 보면 뒤로 가려고.
아, 예.
그 습관이야.
하나, 둘, 자, 셋, 다시.
아까도 연습하는데요. 뒤로 가는 것도 좋지만 위에 백스윙을 미리 해놓으면 편하게 가는데요. 공이 오고 있는데 그때 백스윙 하면은 예.
늦죠? 늦죠? 보통 늦어요. 왜냐면 내가 움직이는 속도보다 공이 움직이는 속도가 빨라요.
오, 예.
둘, 자, 쭉, 다시.
안 되더라고요. 미리 판단하고 빨리 가야 되는 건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백스윙을 먼저 해줘야 돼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딱 여기 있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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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손목, 손목, 손목.
자, 멈추고 있어요.
잡고, 멈춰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아, 아, 어.
잡는 힘.
다시.
멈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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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고.
하나, 살려, 다시.
누르면 안 돼요. 누르면 안 돼.
하면 안 돼요.
그대로 가야 돼.
아, 누르면 안 돼요?
누르면 안 돼요.
자, 쭉, 준비.
그냥 그대로 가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아, 아, 둘, 아, 둘, 어. 지금처럼 누르면 얇아져.
자, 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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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누르면 얇아져요. 그냥 그대로 가야 돼. 아, 어.
을, 아, 을, 아, 을, 아, 그렇지.
맞아.
을, 아, 을, 아, 을, 아, 을, 아, 을, 아, 을, 아,
스윙이 좀 짧아져요, 스윙 느낌이.
을, 아, 을, 어.
아하.
아, 하고 골라, 하고 골라, 하고 골라, 하고
이렇게
아우.
그대로 점점
아, 잘하시죠.
<laughs> 제가
내 엉덩이가 뒤로 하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공이 더 얇아지는 거예요. 상체를 버틴 상태에서 계속 공을 치셔야 돼요.
상체를 최대한 편한 자세로 해야 된다는 거죠.
눌러지는 느낌이 나면 내가 공 칠 때 불안해요.
아,
그러니까 버텨.
그리고 하나, 둘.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아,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아,
그래야지 좀 공도 잘 보이고 여유가 생겨요.
아, 그러네요. 이렇게 안 보이니까.
상체가 앞으로 숙여질수록 내가 공 칠 때 급해지고 불안해져.
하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움직여.
내 자세도 안정감이 떨어지고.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아, 둘, 아, 손목, 아, 아, 손목, 아, 손목, 어. 아, 손목, 아, 손목, 아, 손목, 아, 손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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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맞아. 자, 하나, 둘, 하나, 움직여. 하나, 다시.
아, 둘, 아, 아이고.
아우, 야, 야.
그쵸? 하나, 둘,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MXK로 바꿨거든요, 이쪽은.
어, 어. 둘, 아, 둘, 아.
다시 아예 돌려야잖아. 그럼 다리가 떠 있으니까.
잡아주셔야죠.
자, 계속 돌려 있어야 돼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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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리,
원래 뭐였죠?
저거 뭐야, 테너지 공구요. 한 달밖에 못 써가지고, 테너지 공구를 한 달밖에 못 써.
어.
돈이 너무 비싸가지고, MXK로.
다리, 다시.
아, 너무 빨리 수명이 닳아서.
예, 그러니까 하루에 3시간씩 치니까 한 달밖에 못 쓰는 거예요.
아, 아. 아, 아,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도 몸이 먼저 떴어요.
아, 으, 아, 으, 아, 으, 아, 으, 아.
자, 마지막. 다리 붙여서 하나, 쭉, 다리 다 기다리고 끝까지 스윙, 끝까지 스윙, 끝까지 스윙, 끝까지 스윙, 쭉.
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회전을 많이 걸수록 너보다 빨리 갈 수밖에 없어요. 왜? 마찰력이 많이 생기니까.
예, 한 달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얘가 밀질 못하니까
코트는
네.
얘가 나가질 못하네.
일주일밖에
맞아요.
일주일이요?
일주일도 못 쓰고
얘를 던져주는 게
아.
한 3, 4일 쓰고 끝나죠.
좋은데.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 으, 아, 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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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어.
준비하시죠?
네, 근데 이거 공을 볼 때요. 공 오는 거를 봐야 되는, 아니면은 저 라인에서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보시는 게 좋죠.
전체적으로요.
으, 아, 다시. 으, 아, 으, 아, 으. 전체적으로 봐야지 시야가 넓어져.
네. 네.
그러니까 내 공만 얘만 집중하면 시야가 너무 좁아져요.
공 올 때 여기를 보는 게 아니라 저, 네. 어, 어,
상대방이 뭐 하는지 몰라. 그러면 넓게 봐야 시야 뭐 이렇게
네, 이제 좀 몇 개가 더 힘들 거예요.
어,
넓게 봐야 회원님 뭐 빈 곳도 보여, 상대방 빈 곳도 보이고 내가 공 칠 때 좀 여유가 생겨요.
네.
포핸드부터.
그러면은 이거 그냥 감각으로 보는 거네요. 오는 거는.
그렇죠. 이렇게 안 봐요.
어,
네, 그렇지. 뒤로 빼고 쭉 뒤로
어. 백스윙을 빨리 해야 돼.
아, 둘, 아, 둘, 아, 둘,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더.
아, 셋, 아, 셋, 아, 셋, 아, 셋, 셋, 아, 셋.
버텨야겠죠? 하나, 하나, 그렇지.
그래서 감각 운동이잖아요.
둘, 둘, 다시.
오, 예, 많이 좋아졌어요. 예.
감도 좋아져야 되고 이제 이 거리랑 이 내 팔의 어느 정도 위치에서 스윙 나갔을 때 어느 정도 위치인 거는 내가 감이 생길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준비, 시작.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이제 그래서 스윙이 그냥 나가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돌아갈 때 골반보다도 돌아가는 느낌이 더 많이 들어야 돼요.
예, 여기서 딱, 여기서 맞출 정도의 딱 타이밍.
네, 맞아요. 내가 그 시간이랑 그런 게 익숙해져요.
이런 식으로 골반 쪽이 돌아가는 느낌이 많이 들어야지 여기서
예.
아, 아, 아,
이렇게 돌아가면 안 돼요.
아이고야.
여기가 돌아가요.
앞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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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예? 맞아요. 다시, 그렇지.
자꾸 지금도 약간 뒤로 나가려고 하는 느낌 생겨요.
움직이고 해주면서, 그렇지.
이게 보면서 공을 쳐다보게 되면 미스가 나요, 자꾸.
나이스. 그렇지. 골반이 계속 돌아간다.
공 이렇게 너무 쳐다보지 마.
예.
안 쳐다봐도
오면 라인을 보고 쳐야
둘,
돼요. 그냥
되는데,
셋,
가시면 돼요.
예.
넷, 자, 다섯, 자, 여섯,
이렇게 계속 쳐다보지 마. 안 쳐다봐도 돼요.
예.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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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 아, 셋, 아.
다리 움직이고, 스윙. 그렇지. 둘, 셋, 골반 더 돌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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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그렇지. 둘, 셋, 계속 그냥 멈추면 안 되면 해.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움직여. 그렇지.
그대로, 아, 그대로, 아, 그대로, 아, 그대로, 아, 그대로, 아, 그대로, 아, 아, 그쵸.
얘는 그냥 멈추는 계속 하고 있어야 돼요. 백핸드 하면 멈춰도 되는데 포핸드 때는 멈추면 안 돼.
조금 지금처럼 나가시면 돼요.
많이 좋아졌어요.
하나, 둘, 셋, 넷, 쭉,
한 요 정도 느낌에서 계속 자연스럽게 공을 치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네.
쭉, 그렇지.
여기서 이제 말했듯이 더 떨어지시면 그때 이제 약간
네.
그렇지, 그렇지,
왼쪽으로 오는 거예요.
아.
그렇지.
왜냐면 공간이 좀 더 커져야 되기 때문에.
움직이고, 스텝 다리 보고, 셋, 자, 둘, 자, 다리 움직여서
떨어질수록 내 공간이 커져서 공을 쳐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다시 들고, 그렇지, 둘, 셋, 넷, 자, 움직이고, 하나, 그렇지, 다시
최대한 거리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아이고야.
들고, 좋아요.
회전이 많네?
아니, 아니.
자, 갔다 오고, 그렇지, 갔다 오고, 준비 계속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렇지, 다시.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붙어서는 역으로.
자연스러워졌어요, 요거. 자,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다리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그리고 저번에 마지막에 끝날 때요.
계속 항상 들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치다가 공 옆에 왔을 때 이렇게 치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움직였다가 오면 막 볼이 처지거든요. 그래서 계속 들어서 나가줘야 돼.
그렇게 치는 건 맞는데 몸이 너무 뜨면 안 돼요.
아, 맞나? 아, 몸이요?
하나, 둘, 셋,
너무 뜨지 말라고.
아, 이렇게 가라는 얘기예요?
넷, 다섯, 쭉, 쭉, 자, 다리,
그래서 그때도 삑 소리가 나는 게 좋아요.
아, 저는 내가 어떤 게 잘못됐나 싶어가지고.
그렇지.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다리 움직이고, 그렇지, 둘, 셋, 넷,
그러니까 둘 다 느낌은 틀린 건 아니지만 어쨌든 몸이 뜬다라는 건 내가 공을 칠 때 힘 전달을 하기가 힘들어요.
아,
그래서 좀 더 눌러놓고 치는 게 좋다는 거죠.
준비, 그렇지, 쭉, 자, 쭉, 하나, 둘, 쭉, 그렇지, 준비, 다시 들고, 하나, 둘, 그렇지, 셋, 자, 움직여, 넷, 그렇지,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눌러놓을 수 있으면 눌러놓고 치는 게 맞아. 커트볼 드라이브로 다시요. 이런 느낌.
너무 커요.
셋,
너무 크게 돌아가요.
아, 또 돌리죠, 지금.
넷, 하나, 둘, 셋, 그렇지, 다시.
이렇게 앞으로 가야 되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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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래서 임팩트가 딱 안 맞고 쭉 늘어지면서 가죠.
안 힘들어, 안 힘들어. 자, 둘,
그래서 공이 스피드가 덜 붙는 거예요.
오케이.
회원님이 임팩트 약하지 않거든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예.
근데 스윙 때문에 공이 스피드가 줄어요. 지금.
음.
하나, 둘, 움직이고, 그렇지. 조심, 조심.
탕, 조금 더.
자, 그렇지.
탕, 약간 그런 느낌.
자, 최대한 둘, 그렇지, 셋, 셋, 하나, 둘, 셋, 다리 움직이고, 그렇지, 둘, 계속해.
네, 감지 말고.
다리 멈추면 안 돼요. 안 돼요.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느낌.
이제 조금씩 빨리 뛸 거야. 둘, 그렇지, 다시.
예.
다리 누르고, 자, 둘, 움직이면 돼요.
여기 시작해서 맞나요?
넷, 다섯, 자, 움직여.
잡아, 당기는 느낌이 있어야 돼.
그렇지, 눌러놓고, 자, 움직여.
탁, 얘가 접히는
그렇지, 자, 그렇지.
아, 이렇게.
준비 움직이세요.
이 느낌 있어야 돼.
그렇지, 둘, 자, 셋, 넷, 다섯, 자, 비틀어.
그러면서 딱 임팩트 주는 거. 탁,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끝을 안쪽으로 감아가려고 하지 말고
움직여. 하나, 그렇지, 다시.
네.
약간 이렇게 돌리려고 하는 느낌이 생기거든요.
좋아, 좋아. 하나, 자, 둘, 셋, 자, 넷, 자, 준비.
그 느낌이 없어야 돼. 그대로 뻗어야 돼.
자, 움직여. 그렇지. 빨리 와.
얘는 자연스럽게 상관없는 거예요?
둘, 그렇지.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움직여.
혼자 저절로 올라갈 거예요.
그렇지.
빵, 조금 더.
준비, 그렇지. 움직여. 아, 잘했는데.
빵. 방금 느낌처럼.
네.
빵, 그렇죠. 회원님 느낌의 공이 이런 느낌이면 지금 좋지 않은 거예요.
다리를 계속 이렇게 반동을 줘야 되기 때문에 허벅지가 땡길 거예요. 자, 그게 정상이야.
자, 어떤 느낌이냐면
하나, 다시. 반동 계속.
이렇게 막아주면서 공이 타격이 되고 있다는 느낌을 만들 거예요.
둘, 셋, 자, 넷, 그렇지. 쭉, 쭉, 반동 계속.
네네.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셋, 다시. 둘, 끝까지. 자, 둘, 다시.
조금 더 지금도 이래요.
아, 그래요?
하나, 자, 둘, 그렇지.
그래서 여기로 오는 거예요.
셋, 넷, 반동, 움직여.
지금 정도로 이렇게.
자, 자, 그렇지. 준비하고, 자, 움직여.
탁, 그렇지.
또 가. 자, 준비하고.
셋, 그렇지.
자, 다시. 자, 준비.
셋, 조금 더.
둘, 셋, 하나, 둘, 움직이고.
셋, 스윙 커요?
그렇지.
스윙 줄여야 돼.
아, 이거 너무 너무 돌렸죠?
스윙 커요? 줄여야 돼.
움직이고, 그렇지.
하나, 둘, 셋,
움직이고, 그렇지.
셋, 그렇지.
둘, 셋, 자, 움직이고, 그렇지.
셋, 그렇지.
다시 잘했는데 조금 빨랐어.
셋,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셋, 그렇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방금 느낌.
다리 움직이고, 그렇지.
방금 느낌이 남아되는 거예요.
이게 하체를 이렇게 접었다가 너무 돌리지 않고
잘못 칠 수 있어요. 준비해야 돼.
딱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예, 예.
지금 느낌에서 공을 말했듯이 감지 않고 앞으로 때리는 느낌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끝까지. 하나, 둘, 그렇지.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접어서.
네, 그렇지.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그렇지.
그렇지. 갔다가 왔는데 안 닿고 똑바로
네, 다시.
시합하면 절대 안 나와.
네, 그렇지.
하나, 둘,
네,
아, 제가 팔을 너무 빼죠?
셋, 넷, 자, 다리.
그냥
그렇지. 준비해, 다시.
돌릴 때 요거만 돌아가면 너무 너무
자, 둘, 자, 셋. 여기가 제일 어려워요.
팔을 좀 빼는 건 좋긴 한데 좀 과해요.
여기가.
아유.
조금 줄이셔도 돼요.
준비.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면 몸쪽에 올 때는
셋, 셋, 그렇지.
이 상태에서 여기가 기본적으로 오잖아요.
나가고,
공격력을
나오고, 그렇지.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면 그러니까 팔꿈치 위치가 이쪽으로 오니까 이쪽으로 먼저 당기지 말고 이렇게 당기는 거야.
나오고, 그렇지. 셋, 그렇지. 셋,
이 상태에서 이렇게 스윙을 하는 거예요.
셋, 그렇지.
그러니까 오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는 거예요.
셋, 그렇지. 셋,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아직 좀 어려워.
셋, 때린 거예요.
일단 하면서 그대로 몸 뒤쪽으로 이렇게 가서 라켓이 가까이 온다 생각하면서
셋, 그렇지. 셋, 셋, 그렇지. 그래서 땅, 그렇지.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셋.
그래서 땅, 그렇지.
움직이고 다리 뛸 준비.
그래서 땅.
하나, 더 해.
그래서 땅, 그렇지.
하나, 됐어. 이렇게 하는 거야.
땅, 그래서 땅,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셋, 자, 셋, 그렇지, 잘했어.
땅, 그렇지.
땅, 잘했어.
그대로.
빨리 와.
셋, 파.
그렇지.
그것도 너무 좋아요.
낮추고 됐어. 다시, 아유, 잘했는데. 다시.
앞으로,
하나, 둘, 그렇지, 셋, 하나, 둘, 그렇지, 셋, 넷, 자, 준비, 다시.
앞쪽. 지금은 나갔지만 괜찮은 거예요. 그런 느낌으로 갈 거야. 셋, 셋, 앞으로, 아, 그렇지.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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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왼손, 왼손, 왼손 숙이지 마.
앞으로, 아, 그렇죠. 앞으로, 아, 그렇죠. 앞으로, 땅, 오. 지금처럼. 그래서 이 느낌이 아니라 지금 느낌이에요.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자, 우리 한번 해보실래요?
다시. 하나, 둘, 셋.
네, 왼손 넣으시고.
요런 느낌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무릎 이전에 조금 뛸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네네네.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뭔가 공이 힘있게 나가고 안정감을 가지려면 지금 정도 느낌으로 스윙을 하셔야 돼요.
계속 뛸 거고. 보세요. 하나, 무릎, 하나, 둘, 그렇지, 셋, 넷, 그렇지, 무릎 좋다.
포핸드에서 지금 이거 하는 거랑 똑같네요.
준비, 그렇지, 둘, 다시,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그렇죠? 거의 똑같아요. 이게 어느 정도 임팩트가 힘이 굳이 엄청나게 깎이는 커트볼이 아니라면 부담할 필요 없어요. 그냥 임팩트를 조금 더 강하게 한다, 좀 부드럽게 한다 정도의 차이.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좀 더 팔을 접어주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
크게 부담을 하려면 커트볼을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네, 됐습니다.
밑으로, 자, 둘, 다시.